안녕하세요. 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상남이와 함께 두산로보틱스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께서 우리 상남이 방송을 보시며 위로와 위안을 그리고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너무나 중요한데요. 지금까지는 이 칠월 십일일, 정확히 칠월 십일일 이때를 시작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제게 공통적으로 질문을 하셨던 게, 과연 합병이 되면 우리 주가에 어떤 게 도움이 될까요? 라는 거였어요. 즉 합병 시너지였죠. 해서 그동안의 이 합병 시너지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정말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방송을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알아요. 그죠? 맞아요, 상남님. 우리 합병 시너지 너무 좋은 거 알아요. 이 합병 성공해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준비를 요걸로 했습니다. 합병 시너지에 대한 부분은 제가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합병 주주총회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죠? 주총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과연 합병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합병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라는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로보틱스의 주가는 단계별 시나리오가 있다 그랬죠. 어, 정책, 그리고 업황, 그리고 경쟁력을 바탕으로 한 실적 시즌. 자, 정책 부분에서는 이제 트럼프, 우리 일론 머스크, 어, 이런, 어, 미국의 대중국 경제 정책과 리쇼어링 정책 부분들을 바탕으로 주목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 이런 정책을 바탕으로 협동 로봇의 업황이 좋아지기 시작하면은 협동 로봇의 성장기가 올 것이다. 그리고 그 안에서 경쟁력을 갖춘 기업들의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기 시작을 할 건데, 우리는 딱 이 정책 단계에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시작되고 있죠. 다들 아시겠지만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동안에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잠시 접어두고 다음 영상에서 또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런 가운데 합병이라는 이 모멘텀이 코앞에 다가온 거예요. 그죠? 자, 오늘 방송에서 합병에 대한 성공 유무 제가 자세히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꼭 영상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반드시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어, 우리 두산로보틱스에 대한 올바른 정보, 이 두산로보틱스에 대한 투자 매력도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이 로보틱스에 대한 투심이, 어, 투심이 더 좋아질 수 있도록 좋아요 빠짐없이 부탁드리고 주변에 공유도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우리 채널 응원해 주시면서 제가 합병 찬성의 목소리를 높여야 된다라고 했는데, 자, 국내 의결권 자문사 두 곳에서, 무려 두 곳에서 이렇게 합병에 대한 찬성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들이 우리가 다 같이 힘을 모아서 목소리를 내다 보니 결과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죠? 자, 합병에 대해서 글로벌 의결권 자문사인 글래스 루이스에 이어서 국내 대표 의결권 자문사인 한국 이에스지 기준원과 한국 이에스지 연구소에서도 찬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목소리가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정말 중요한 합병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어, 또 오늘 말씀드린 내용 너무너무 중요한데 여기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준비한 합병 주주총회, 그죠? 합병 승인 리포트, 대응 리포트가 있습니다. 해당 자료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드리고 있고요. 어, 절대로 이 리포트를 바탕으로 뭐 금전적인 요구를 드린다거나 뭐 어떠한 다른 뭐 특별한 요구 드리지 않으니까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어, 우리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 어, 두산 리포트, 그죠? 두산 리포트라고 저한테 문자 남기시면은 우리 영상 보신 분들에게 모두, 어, 배포를 해드릴 거예요. 참고해 주시고요. 제 번호 다들 아시죠? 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입니다. 여기로 두산 리포트 보내시면은, 어, 우리 주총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요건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수 있는 부분, 오늘 좀 중요한 부분 먼저 좀 소개를 드릴 테니까 리포트 받아가시면 함께 들어보셔야 되는 거예요. 함께 리포트 보시면서 오늘 내용을 참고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에너빌리티 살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에너빌리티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죠? 왜냐하면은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최대주주 두산의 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이번 의결권 행사에 있어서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두산로보틱스는. 그런데 이 에너빌리티의 지분율이 지금 어떻게 되죠? 자, 최대주주 누구죠? 두산입니다. 두산의 지분율이 지금 약 삼십 점 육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 뭐 특수관계인의 지분율을 모두 합쳐도 딱 요 정도예요. 그죠? 그리고 국민연금의 지분율이 얼마죠? 대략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됩니다. 자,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소액주주예요.
소액주주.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어쨌든 이번 합병이 성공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번 주주총회에서 어떻게 되죠? 전체 주주의 삼분의 일 이상이 삼분의 일 이상이 참석을 해야 되고, 참석한 주주에서 참석한 주주입니다. 참석한 주주에서 삼분의 이 이상이 동의를 해야 돼요. 그 말은 결론적으로 두산 같은 경우에 당연히 의결권 행사를 할 테고, 그럼 일단 삼십 퍼센트는 먹고 가는 거야. 그런데 뭐 국민연금이 어떻고 저떻고 저는 다 필요 없다 봅니다. 국민연금보다 이 소액주주를 당연히 집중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좀 많은 왜곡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합병 가능성? 저는 제가 봤을 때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요. 성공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자, 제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일단 어, 지금 소액주주의 지분율이 얼마죠? 소액주주의 지분율이 육십삼 점 육일 퍼센트예요. 근데 이 중에, 이 중에 외인 지분율이 이십삼 퍼센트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어, 외인 지분율의 이십삼 퍼센트를 제외하면은 약 사십 퍼센트가 일반 개인들의 물량이라는 건데, 여기에 제가 볼 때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또 기관, 금투, 뭐 사모펀드 이쪽에 또 쏠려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계산을 해보니까 칠월 십일일을 기준으로 지금 뭐 외인 기관, 보험, 연기금 이쪽 뭐 사모펀드 뭐 물량을 대놓고 쓸어갑니다. 매도를 하는 건 개인이에요. 즉 개인 일반 투자자의 지분율이 상당히 낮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까지 할 수 있는 거냐면, 그동안에 뭐 많은 언론사와 이런 분위기를 봤을 때 계속 선동을 해왔던 게 소액주주가 이걸 가만히 볼 리가 없다. 소액주주가 어, 결국에는 이 합병에 대해서 반대 의사를 표할 것이고 주식 매수 청구권까지 행사를 해서 매수 청구권을 상회하는 이런 규모를 청구를 해서, 그죠? 결국 합병을 무산시킬 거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렇게 뭐 생각했던 분들은 이미 떠났어. 그 물량을 받아준 건 외인, 기관, 사모펀드 이쪽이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소액주주라고 일컫는 이런 비중에서 절반은 뭐다? 이십삼 퍼센트는 외인 쪽에 있고 나머지 뭐 칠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기관, 금투, 사모펀드 이쪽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표를 얻잖아요. 그러면 말씀을 드렸던 최대주주 두산의 지분 삼십 퍼센트 그리고, 어, 외인과 기관의 지분 삼십 퍼센트를 합쳐서 전체 육십 퍼센트에 이르거든요. 벌써. 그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 핵심은 이거예요. 참석한 주주의 삼분의 이입니다.
전체 주주가 아니에요. 전체 주주는 예를 들어서 전체 주주가 뭐 백 명이다. 이 중에 삼분의 일, 즉 약 삼십 명, 뭐 삼십 몇 명가량 되는 인원만 참석을 하면 되고, 그 삼십 몇 명 정도 되는 인원 가운데 삼분의 이가 찬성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즉 삼십 명 중에 대략적으로 뭐 열 몇 명, 스무 명 이 정도만 참, 어, 동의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두산의 지분과 말씀을 드렸던, 어, 소액 주주라고 일컫는 그 육십 퍼센트 전체 비중에서 절반 가리기 들어갔을 때, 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만났을 땐 합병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국민연금 표심, 뭐 그리고 일반 개인 주주분들도 이거는 합병되는 게 맞겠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거든요. 실제로 이게 생각을 해보면 결론적으로 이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리는, 그죠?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리는 칠월 십이일 이전에, 칠월 십이일 이전에 주식을 이전에 매수한 사람들한테만 권리가 부여가 되는 거잖아요. 지금 제가 날짜를 설정해놨지만 칠월 십일일부터 어, 현재 십이월 삼일까지 외인, 기관, 보험, 투신, 뭐 연기금 이쪽은 이 매수 청구권에는 행사할 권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하려고 지금 매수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왜 매수를 할까? 음? 두 가지 예상해 볼 수 있죠. 결론적으로 지금 가장 중차대한 내용이 합병이기 때문에, 그죠? 합병 성공 혹은 뭐 합병 반대를 위해서. 자, 생각해 볼게요. 합병 반대를 외쳤을 경우에는 에너빌리티의 주가가 폭락을 합니다. 합병 성공을 했을 경우엔 에너빌리티 주가가 올라갈 거예요. 실제로 오늘도 지금, 어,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 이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지금 어떤 소식이 있느냐. 자, 이 차 주주 서한과 삼 차 주주 서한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그 말은 뭐예요? 보겠습니다. 오늘 나온 내용이에요. 어, 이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삼 차 주주 서한이고요. 오늘 이 차, 삼 차 동시에 나왔거든요. 자, 십이월 삼일자로 동시에 나왔습니다. 둘 다. 우리 먼저 삼 차 먼저 보는 거예요. 어, 바로 아이에스에스 리포트에 대한 중대 오류에 대한 반박 서한입니다. 쉽게 말하면 아이에스에스가 그동안에 이제 반대 이야기를 계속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네, 야, 너네 이거 반대한다라고 주장한 이런 이런 몇몇 가지 것들이 팩트가 아니다. 여기에는 모순이 있다. 우리가 그래서 이걸 준비했어 라고 하자마자 어떻게 돼요? 합병에 대한 기대감이 기울면서 에너도 올라가고 심지어 밥캣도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에너빌리티건 밥캣이건 로보틱스건 합병 성공해야 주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죠? 실제로 증권사 쪽에서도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에너빌리티가 지금 밥캣을 떼어내면서 차입금 칠천억 원 덜어내고 결론적으로 이건 에너빌리티 어, 기존의 이 원전 사업 부분이 강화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단순 중공업에서 에너지 분야에 좀 더 집중하려고 하는 이런 어, 사업의 방향성을 위해서는 밥캣을 떼어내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왜냐하면 굉장히 중차대한 사안이 있거든요. 그래서 회사도 말을 했던 게 뭐예요? 이번 주주 서한에서 자, 일단 하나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거예요. 아이에스에스가 이번에 합병이 단순하고 효과적인 현금 거래가 아니라 복잡한 분할 합병을 선택했다는 점은 이거 반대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런 주장은 회사의 경영 환경과 맞지 않는다. 왜냐하면 두산밥캣의 지분 매각 금액이라는 이런 어, 단순한 열매보다는 투자의 속도와 타이밍이 사업 성과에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매각이 될 거다. 이런 뭐 확실하게 사업이 신속하게 뭐 재편이 될 거다. 이런 보장이 확인되는 분할합병이 최선이다. 왜냐하면은 두산밥캣을 만약에 뭐 다른 기업에게 매각을 한다 라고 한다면 해외에 나가 있는 사업장이 대부분이어서 기업 결합 신고가 필요한데 그 승인이 언제 될지도 모르고 누가 이거를 또 어 매수할 것인가에 따라서 승인이 뭐 거절되고 기간이 또 얼마나 길어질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실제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보면은 이 합병을 진행하는 가운데 해외 기업 결합 승인에 따라서 지금 사 년이 걸렸어요. 사 년이. 두산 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합병 빨리 해서 지금 빨리 돈 모아가지고 합병 과정을 빨리 소화를 해서 앞으로 쭉쭉 나아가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합병 빨리 돼야 되는 건데 아이에스에스 쪽에서는 이걸 가지고 딴지를 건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론 본, 어, 본질적으로는 어, 일단 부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아이에스에스에서 이제 반대를 이야기했던 거, 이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다. 음? 라는 부분들, 다른 것들도 제가 하나둘 다 말씀드릴 거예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합병에 성공을 해야 주가가 올라가는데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합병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가자마자 뭐 밖에 다 올랐죠. 그러니까 누가 봐도 합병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야 올라가요 지금. 근데 이 외인과 기관, 그죠? 외인과 기관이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 어쨌든 지금 뭐 주식 매수 청구권 그걸 바라고 들어온 건 아닙니다. 그죠? 합병 실패하면 주가 떨어질 텐데 이거 왜 매수하겠어요? 합병 성공해야 외인 기관, 어? 금투, 연기금 다 수익 볼 텐데 사모펀드도 마찬가지고 결론적으로는 여기로 지금 표심을 던지겠다라는 거예요. 국민연금이라고 다를까요? 제가 그래서 늘 말씀을 드렸던 게 우리 선동당하기 시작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미 이미 합병의 성패 유무는 대세는 자 우리에게 기울었습니다. 이미 대세는 우리에게 기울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시면서 힘을 모아주시고 이런 올바른 정보들을 함께 외쳐왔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이 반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힘이 하나하나 모여서 이런 결과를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뭐예요? 구체적인 이 대응 리포트 함께 확인하시면서, 제가 방송에서는 어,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이 합병의 성공 가능성을, 그죠? 이 지분율을 바탕으로 외인과 기관 그리고 금투의 이런 수급을 바탕으로 그들의 선택지, 즉 지금 매수를 한다라는 어, 이런 상황에 있어서 결국 그들의 선택은 주가 올라가야 수익 본다라는 것인데, 그죠? 매수청구권이 아니라 이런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렸다면 어, 우리 리포트 통해서 구체적으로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고 어떻게 대응 시나리오를 어, 우리가 또 어, 모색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이 로보틱스에 대한 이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만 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문자 남기신 분들에게만 어, 제가 전달해 드릴 예정이고요. 어, 당연히 어, 이 자료의 모든 법적 권리와 지적 재산권은 어, 제게 있고, 이를 무단으로 뭐 금전적인 어, 요구를 하면서 배포를 하거나 마치 자기가 만든 것처럼 뭐 이거는 뭐 얼마를 내야 뭐 리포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어, 내용들이 확인된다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제가 반드시 고지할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 물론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이걸 악용할 리가 없겠지만 그만큼 어, 제가 정말 열심히 준비한 자료고 어, 이런 내용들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 두산로보틱스 대응할 때 너무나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만큼 소중한 또 자료와 귀중한 분석 내용이기 때문에 어, 강조를 드린 거고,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꼭 문자 남겨서 대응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내용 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그죠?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합병 시너지에 대해서 그동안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자, 합병 성공 가능성, 이 합병 성공 가능성 어떻게 되느냐 봤더니 첫 번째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당연히 통과에, 이 합병 승인 통과에 무리가 없을 것이다. 자, 두 번째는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 소액 주주의 지분율이 소액 주주의 지분율이 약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데 외인들의 비중이 얼마다? 자, 소액주주 지분율이 전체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어, 정확히는 이제 육십삼 퍼센트 이제 왔다 갔다 합니다. 그 정도 되는데 대략 이제 육십삼 퍼센트를 해볼게요. 이 안에서, 이 안에서도 이제 개인, 그죠? 또 외인 나눠야 되는 겁니다. 그죠? 나눠야 돼요. 뭐 기관, 그럼 다 나눠야 됩니다. 근데 외인의 비중이 얼마다? 이십삼 퍼센트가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기관, 뭐 사모펀드 뭐 이런 것들 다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절반가량은 나뉜다는 거예요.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하고, 그죠? 외인, 기관, 금투, 사모펀드 나뉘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 엄청나게 매도를 했고 외인과 기관 금투, 사모펀드의 물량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게 핵심이고요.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는 결국은 어, 주총 같은 경우는 전체 주주의 전체 주주의 삼분의 일 이상이 참석을 해야 하고, 그와 동시에 참석한 주주의 어, 삼분의, 삼분의 이 이상이 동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된다면 결론적으로 최대 주주, 어, 최대 주주 두산의 지분 삼십 퍼센트 플러스 외인과 기관 사모펀드의 물량 삼십 퍼센트를 합치면 삼분의 이는 충분히 충족할 수 있겠다. 국민연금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이런 상황에서 에너빌리티가 매매 동향을 봤더니 이게 또 핵심이었죠. 하나의 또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빙산의 일각입니다. 리포트를 받아보셔야 돼요. 자, 빙산 일각입니다. 칠월 십이일 이 이전에 매수를 해야 주식 매수 청구권을 또 행사할 수가 있는데, 그죠? 행사를 또 할 수가 있는데, 심지어 이것도 반대 의사를 접수해야 되는 겁니다. 그죠? 반대 의사 밝히지도 않았는데 난 찬성합니다 했는데 주매청 청구 안 돼요. 그죠? 자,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할 수가 있는데 그 뒤로, 그 뒤로 매수를 했다라는 것은 주식 매수 청구권을 바라고 매수한 것이 아니다. 맞죠? 그러면은 그 뒤로 매수했다라는 것은 단순히 말하면 주가 상승을, 즉 수익을 보려고 매수를 한 건데, 최근에 두산 에너빌리티와 두산 밥캣의 주가 상승을 위한 조건, 당연히 기업의 어, 근본이 되는 사업의 내용, 이런 업황에 대한 것들도 중요하지만 지금 당장 주가의 상승 모멘텀은 누가 뭐라 해도 합병의 성공 유무가 되고 있다. 그리고 우리 어, 두산 로봇도 그렇고 두산 에너빌리티 밥캣도 그렇고 상승은 뭐다? 합병이 실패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합병이 성공해야 나온다라는 것을 오늘 주주서한 나오면서, 그죠? 회사가 이렇게 말을 하면서 완전히 보여줬단 말이에요. 이런 소식 나오면서 오늘도 외인은 다 맞고 밥캣, 그죠? 밥캣 주가도 오늘 팔 퍼센트 올랐고 로보틱스도 올랐어요. 즉 주가 상승을 위해선 지금 에너빌리티 그리고 밥캣 그리고 로보틱스 모두가 합병 찬성을 외쳐야 된다. 즉 이제는 개인 투자자분들도 마지막까지 지금 남아있는 분들이 아시는 거예요. 이거 합병 찬성해야 올라가겠다라는 구도를요. 절대 당장에 이런 어, 당장의 짧은 득실만 놓, 놓고서 이 합병을 바라볼 내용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우리 영상 보신 분들께서 어, 이 합병 가능성 제가 오늘 방송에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앞으로도 우리 방송 보시면은 어, 이러한 중요한 내용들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상 보시고 상남이의 리포트 신청하시는 분들 하나요, 제가 자료를 드릴 건데요. 어, 이 자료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모두에게 드리는 내용이고, 반드시 영상을 보시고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자 두산 리포트 꼭 남겨서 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두산로보틱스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반드시 우리 또 응원해 주셔야죠. 그죠? 응원 꼭 해 주셔야 상남이가 또 어, 자세한 또 도움이 되는 분석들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